서둘러, hurry up 말고 또 쓸 수 있는 영어 표현이 뭐가 있을까요? 이거 관용구입니다. 통으로 익혀두시면 좋은데요. Get a move on 이라는 서둘러 라는 말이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사실 관용구이기 때문에 이걸 좀 쪼갠다는 게 뭐 무의미할지는 모르겠지만 느낌적인 느낌을 보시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get 같은 경우는 무언가 시작하는 느낌이죠. A move는 움직임이에요. on은 무언가 진행되는 느낌이죠. 그래서 서둘러, 빨리 움직여. 영어로 이렇게 말합니다. Hurry up 말고요. 같이 읽어볼게요. Get a move on. 뭐라고요? Get a move on. 한 번 더. Get a move on. 자, 그래서 아주 자주 있는 상황일 거예요. 자, 빨리 가야 되는데 민기적, 민기적 하고 있어요. Get a move on. 이렇게 써보시면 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아래 댓글로 get a move on 이라고 남겨주세요. 그럼 good job! 바이바이!